이번 시간은 have to 할 거야. 이 have to는 뭐뭐 해야 한다. 이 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 의무를 나타내줘요. have to로 쓸 수 있고 삼 인칭 단수면 has to를 쓸 수 있어. 자, 이 의무일 때는 must랑 바꿔 써도 돼요. 다음, 자, 이 부정문으로 만들 거야. 현재형은 don't have to, doesn't have to가 있어. 자, 이때는 뒤에 항상 뭐가 온다? 동사 원형이 온다. 자, 이 하나 적어볼까? 이 R 표시는 동사 원형이란 얘기야. 자, don't have to, doesn't have to. 이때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어떤 거냐면 불필요를 나타내줘요. 자, 이 불필요를 나타낼 때는 need not 또는 must not으로 바꿔 쓸 수 있어. 자, 이 need not not은 아, need not must는 조동사로 볼 수 있는 거야. 자, 과거형일 때 do, does, did 나오지? 자, 과거형이 부정이니까 didn't have to 다음에 뭐가 온다? 동사 원형이 온다. 이거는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 자, 의문문 만들어 볼까? 의문문은 일반 동사로 쓰이니까 앞에 do나 does를 쓸 수 있고 과거일 때는 did를 쓸 수 있어. 이때 주어 오고 have to 동사 원형 r을 써주는 거야. 뭐뭐 해야 하나요? 로 해석을 볼 수 있어. 자, 예문 만들어 볼까? 너는 매야 한다. 너의 안전띠를. You have to fasten. 이 fasten은 매야 하다, 맨다. 매다의 fasten이야. 뭐를? 너의 안전띠를. Your seat belt. 당연한 거지? 자, 우리는 따라야만 한다. 교칙을. We 뭐뭐 해야 한다. Have to. 현재니까 have to 써주는 거야. We have to follow the school rules. 자, 여기까지. 선생님이 위에서 의무를 나타낼 땐 어떤 거로 써준다 했지? Have to를 쓴다고 했어. 근데 의무면은 must로도 바꿀 수 있다라고 얘기해줬잖아. Must로 바꾼 것도 하나 써보자. We must follow the school rules. 이렇게 바꿀 수 있지? 자, 다음 상빈이는 갈 필요가 없다. 학교에 매일. 자, 주어 상빈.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뭐였어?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doesn't 있지? 그리고 didn't 과거형으로. 자, 상빈이 주어 봐보면 이 상빈이는 삼 인칭 단수야. 그래서 doesn't를 써줘요. Doesn't have to 동사 원형 가다, 갈 필요가 없다 했으니까 go. 어디에? 학교에. To school. 매일 every day. 다음 그는 일해야 하니 주말에. 자, 그는 어떤 거야? 삼 인칭 단수지. 그래서 의문문에서 삼 인칭 단수면 does를 쓴다. Does 주어 he 해야 하니 했으니까 have to work 동사 원형 써줘야 돼. 주말에 on weekends. 됐어? 다음 거. 지혜는 잘 필요가 없었다. 밤에. 만들어 볼까? 주어 지혜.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 여기 있지? 과거형 didn't have to.
자, 이 didn't 쓸 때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든 뭐든 간에 항상 상관없이 다 didn't 써줘야 돼. Didn't have to 동사원형 sleep at night. 여기까지. 자, 출제해보면 해야 한다, 의무 바꿔줄 수 있는 거 must. 자, 이 R은 동사 원형을 나타내준다. 여기 현재형 부정문 뒤에 동사 원형 오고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 불필요를 나타내준다 했어. 불필요일 때는 need not이나 must not으로 바꿀 수 있고 이거는 조동사다. 자, 과거형 didn't have to 동사 원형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 Do, does, did 의문문일 때 주어 have to 동사 원형 뭐뭐 해야 하니 물음표 항상 있어야 돼. 자, 하나 적어놓고 그리고 예문 매다는 fasten으로 다음 예문 have to가 must로도 바꿀 수 있다라는 거 두 가지 다 해야 돼. 다음 예문도 예문은 항상 출제해야 돼. 공책 정리, 시험 출제. 제일 중요한 건 글씨 바르게 쓰기. 중요한 거야. 여기까지 수업은 끝났어. 이거 마지막까지 잘 보고 이해 안 되면 한 번 더 보고 여러 번 봐야 이해되는 거야. 여기까지.